안녕하세요. 이제 입춘이 지나고 따뜻한 봄날의 기운이 다가오는 양력 삼월입니다. 행복한 삼월이 맞이하길 바라며 오늘은 이십이 년 뱀띠 양력 삼월 운세 팔십구 년, 칠십칠 년, 육십오 년, 오십삼 년, 사일 년생 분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팔십구 년 기사생의 이십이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이직이나 취업 준비 중이라면 지금 준비하는 시기라서 늦봄에는 만족할 수 있는 직장에 취직하는 행운이 찾아옵니다. 직장에서는 솔선수범하고 묵묵히 맡은 일을 처리하면 해야 할 일이 늘어나지만 적당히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좋겠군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도록 하세요. 금전운은 집에서 가족이나 혹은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재테크에 대해 이야기하면 돈을 버는 방법을 찾게 되고 시각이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종잣돈을 모으기 시작하면 여름부터 목돈으로 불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군요. 애정운은 사랑하는 이와 갈등과 오해로 이어지기 쉬운데 믿음을 잃지 말고 가능한 자신의 연인을 믿고 후회할 만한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싱글은 궁합 좋고 인연이 깊은 이성이 다가오거나 만나니 기회가 되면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세요. 여행운은 홀로 떠나고 싶은 마음은 더 들지만 가능한 가까운 지인들과 여행을 하게 되면 여행 이상의 것을 얻게 되는 행운이 같이 합니다. 문서운은 자격증 시험, 진급이나 취직시험에 좋은 운이 따르니 지금까지 노력한 분이라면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 보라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구입니다. 다음은 칠십칠 년 정사생의 이십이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마음의 짐을 나누는 동업자적 마인드를 가지면 각종 프로젝트 해결과 자영업 등에도 빛을 발하는 운세가 됩니다. 평소보다 눈높이를 조금 낮추면 취업과 이직에서 귀인의 도움을 받아 성공하게 됩니다. 금전운은 직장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수익 외에 다른 분야에서도 재물을 쌓는 방법을 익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주식 등의 방법으로 재물을 모으기 위한 시도가 있을 것이며 소기의 성과를 얻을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돈에 관한 지나친 욕망을 억눌러야 하며 재물을 쌓고 싶다면 이번 달보다 여름으로 갈수록 좋은 기회가 옵니다.
연애운은 이제까지 이성운이 힘들었다면 상당히 좋아져서 서로의 마음과 진심을 확인하는 시기로 싱글인 분은 서로 친분을 쌓아가며 인기를 얻어 서로 호흡을 잘 맞추며 만나게 되는 운이며 결혼을 생각하는 분은 서로의 진정성을 더욱 깊게 하는 시기입니다. 건강운은 스트레스로 인한 의욕 저하를 떨쳐내야 하니 충분한 휴식과 운동을 통해 활력을 유지해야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주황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사와 칠입니다. 다음은 육십오 년 을사생의 이십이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귀인의 도움으로 사업이 확장되며 발전하는 시기를 맞게 되고 직장인은 성과를 내어 인정을 받으니 이직을 하더라도 더 나은 직급으로 옮기게 되며 준비 중이던 시험에 합격을 하는 좋은 일이 생기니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을 하세요. 애정운은 기혼인 분은 감정적 기복을 겪기 쉬우므로 이성과는 안전한 거리를 두고 또 다른 절반의 의심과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도록 상대를 칭찬하고 배려하여 배우자의 의구심도 풀 수 있으며 미혼자는 좋은 짝을 만나는 운이니 기회를 살려 소중한 인연을 잘 이어나가기 바랍니다. 전운은 매사에 여유를 가져야 하는 시기이며 다른 사람들 신경 쓰지 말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세요. 투잡이나 부업 등도 챙길 수가 있겠습니다. 매사에 이해득실을 잘 따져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자신에게 이득이 없는 일은 나서지 마세요. 건강운은 호흡기와 순환계를 조심해야 할 부분이나 적당한 운동을 통해 활력을 유지해야 하며 특히 스트레스로 인한 신경성 질환을 유의하세요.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 초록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사와 구입니다. 이제는 오십삼 년 계사생의 이십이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직업사부는 주변인들과 도움과 협조로 일을 성취해내는 시기이며 새로운 일이 생겨 나의 능력을 온전히 펼쳐 보일 수 있고 인정도 받게 됩니다. 귀인의 도움이 있겠으니 활발한 외부 활동을 통해서 활로를 모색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운은 갈등과 다툼의 기운이 보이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고 계약 등을 할 때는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성과가 있겠군요. 투자는 남들과 비교로 인한 욕심은 판단착오를 일으키기 쉬우니 보수적인 생각이 필요합니다. 이성운은 처음에는 좋은 인연으로 만나나 서로에게 상처만 남길 수 있으니 가능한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마무리를 짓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신경성 혈관 질환이나 두통 등 얼굴에 나타날 수 있는 질환에 유의해야 하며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운동 등을 통해 늘 활력 있는 생활 자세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 녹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삼과 팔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일 년 신사생의 이십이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이제까지 힘든 일을 잊고 심산유곡을 찾아 피로를 풀고 있는 모습이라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일은 이제 가족 지인에게 맡기고 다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잠시 잊고 쉬어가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은 외로움을 느낄 수 있지만 여유와 아량을 베풀어 재산이 조금 분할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베푼 만큼 실속을 차리게 되는 금전이 들어옵니다. 가족 간의 기싸움을 피하면 가정이 평탄하고 기운이 좋아 자녀들의 진로가 열리고 기쁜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자신의 고집은 조금 죽이고 화합에 힘을 쓰시고 주변 사람 및 가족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건강한 두통이나 시력 저하 등에 유의하시고 혈액 관련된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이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성인병 관리가 필요합니다. 시간 날 때마다 나무나 산을 찾으면 몸 안의 기운이 보충되고 활력이 생겨 생각보다 장수의 길을 걷게 됩니다. 관절이나 근골격계의 사고수도 있으니 예방 차원에서 적당한 운동이 필요하겠군요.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보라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구입니다. 지금까지 뱀띠의 양력 삼월 운세를 풀어봤습니다. 따뜻한 봄기운이 시작되는 삼월에 여러분의 건강과 소원성취, 행복을 빌어드립니다.